세 번째는 경연이 낳은 괴물 더보이즈입니다. 잘했다 못했다를 떠나서 다른 팀들과 다른 진행을 보이는 팀입니다. 중간중간 영상을 섞어 스테이지와 섞어가지고 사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부분은 솔직히 좀 별로이기도 하고 어떤 부분은 또 괜찮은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좋다 나쁘다로 이야기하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긴 어둠을 베어버린 그 순간 멀리선 아름답게 빛난 불길에 대인 쳐줘라.
시작 전에 이야기를 좀 드리자면 안무가 맞춰진 퀄리티가 경연을 한 팀들 중 가장 좋았습니다. 안무 연습 퀄리티만 보면 제 기준에선 더보이즈가 1위였다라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번 무대에서 춤만 봤을 때 그렇다라는 겁니다. 또 댓글에 그런 말은 안 하시는 게 좋으셨겠네요. 이런 <laughs> 소리는 좀. 시작하자마자 안무의 퀄리티를 보여줘 버립니다. 이러한 점을 미루어 볼 때 어떤 것을 경연 포인트로 잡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정말 안무 맞춰진 합이나 컨트롤 부분에서 압도적인 실력을 보였습니다. 쿵쿵 소리에 맞춰진 안무인데요. 더 재미있는 포인트는 팔을 크게 돌려 내릴 때인데 손이 흔들리는 디테일이 있습니다. 더보이즈 변태야?
하얗게 열어버린 midnight, 버린 midnight.
지금부터는 기가 막혔던 파트를 그대로 쭉 나열해드리겠습니다. 좀 많아서 쪼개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힘이 오졌던 파트가 있고요.
태양과 달이 겹쳐 멈춘 이미 지나간 때론 적막한 기억
그리고 쿵 소리에 맞춰서 진행된 안무가 있고요.
시린 어둠이 켜는 타이밍, 시린 어둠이 켜는 타이밍.
개깔끔하게 웨이브까지 한 번에 가는 구간,
세계를 키고 물어뜯어 피할 수 없었던 월드 결정의 그 순간 Let it snow.
거의 한 명이 움직이는 듯한 파트,
긴 밤의 끝을 넘어서 또다시 이어져. 긴 밤의 끝을 넘어서 또다시 이어져.
춤 실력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안무까지.
나를 부르던 King's Melody 검은 심장을 파치 테니.
정말 춤으로는 그 어느 팀도 더보이즈를 이기기는 힘들어 보여요. 그런데 솔직히 그렇게 신기하지도 깔끔하지도 않았던 파트가 나오는데 보면서 응? 왜 한 거지? 싶었던 부분들도 있었어요. 그리고 너무 잘하려다 보니까 좀 과했다라는 느낌이 드는 부분도 있는데요. 배경들까지 너무 열일하다 보니까 너무 어지럽다라는 느낌이 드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더보이즈 무대에서 볼 게 이게 끝은 아니죠. 팔과 몸의 힘 자체가 엄청나다라는 느낌이 들었던 파트인데요. 진짜 회사에서 보약이라도 다려 먹이나요? 진짜 돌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나오는 손가락의 움직임은 파트 쪽으로 하나씩 하나씩 펴주는 모양까지 디테일도 잊지 않은 안무입니다. 그리고 물에서 진행되는 안무가 나오는데요. 이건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애당초 물에서 춤을 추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건 해본 사람들이 아는 고충이죠.
마지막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뭔가 엄청난 고조에서 안무가 들어가는데 생각보다 팍 하고 터지지 않아가지고 뒷심이 좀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었던 후반부 파트입니다. 이건 무대 연출 부분에서 분배 실패로 보이는 것 같아 보이긴 하는데 여튼 뭔가 더 있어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더보이즈를 만나보았습니다. 더보이즈 무대가 몇 가지 요청이 더 들어와가지고 해당 무대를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정신없긴 한데 그래도 할 건 해야죠. 네 번째, 우리는 보컬로 승부를 보겠다. BTOB입니다. 일단 지금까지 보였던 그 어떤 무대보다 강렬하다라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굉장히 강하고 임팩트가 있습니다. 특히 컬러 렌즈를 끼고 나올 거라고 생각은 못했던 터라서 오호라 라는 말이 절로 나왔습니다. 저런 거 잘못 끼고 소화 못하면 바로 할로윈 되거든요.
Ladies and gentlemen, make sure to pay close attention.
실은 비투비 무대에서는 할 이야기가 많지 않습니다. 이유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춤 자체를 추지 않아서 뭔가 이야기할 거리 자체가 없습니다만, 실은 뒤에 호응해주고 응원해주는 거는 너무나 좋지만 그게 신경 쓰이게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너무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확실히 BTOB가 보컬에 강한 팀이라는 생각이 든 파트가 일종의 약간 객기인데요. 이건 나쁜 의미에서 객기라기보다는 이 정도는 할 수 있으니까 하는 거야 라는 느낌의 보여주기가 있어요. 누워서 노래를 하는 부분인데요. 누워서 말하는 것도 힘이 많이 드는데 확실히 믿는 구석이 있는 실력이라서 누워서 노래를 하는 퍼포먼스를 보입니다. 배 힘도 좋아 보이네요. 조금 아쉬웠던 파트가 있다면 저만 신경 쓰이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마지막 고조되는 파트에서 프니엘 혼자서 멀뚱멀뚱 서 있는 게 조금 눈에 많이 밟혔어요. 코러스라도 했으면 어땠을까 싶네요. 그리고 마지막 댄서들 사용해서 BTOB는 높은 단상에서 올라가 있는데 마지막 댄서들은 앉아서 끝을 내는데 효과가 굉장히 미비합니다. 차라리 댄서들이 일으켜서 사용을 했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비투비 앞으로 많은 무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너무나 수고한 애증의 아이콘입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드는 생각 하나는 일반적인 아이돌 퍼포먼스처럼 좀 칼각을 잡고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많이 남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예 꽉꽉 잡히는 그런 형태들로 말이죠. 시작하자마자 재미있는 이름이 들립니다. 이게 YG니까 가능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송민호가 곡에 참여한 모양입니다. 샤라웃을 해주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은근히 재밌네요.
Rude boy. 송민호. Let's go.
안무 자체가 좀 짜임새 있다라는 느낌이 가장 먼저 들었던 파트는 안무가 처음 나오는 파트였는데요. 리듬이 굉장히 좋습니다. 동작 자체도 짜임새 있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아니면 come here yo in my bag 버스비 남아들게 손잡이 꽉 목까지 다 숨차 bro.
그리고 또 재미있는 게 노홍철을 흉내낸 건가 생각이 드는 파트가 있습니다. 아닐 수도 있는데 저는 왠지 그래 보이더라고요.
Let me breathe. Let me breathe.
조금 아쉬운 부분은 댄서와의 취조하는 듯한 연기가 들어가 있는 파트인데요. 어설프다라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필요에 의해서 하는 것은 좋지만 기왕 하는 거면 좀 더 잘 맞춰진 상태에서 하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후 종이를 건네주는데 그걸 카메라에 뿌릴 것도 너무나 좀 뻔한 진행이었고요.
명 아래로 번진 그림자를 타고 저 멀리 서핑. 마음 안아준 높이 앞서지 말고.
그러나 표정이 기가 막힌 부분이 보입니다. Yes sir 하는 파트인데요. 윙크와 표정 그리고 제스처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파트였습니다. 심장을 두들겨 맞았습니다.
Yes sir. Yes sir.
안무 중 솔직히 뻔하긴 했지만 막상 구현되고 풀어내는 방식이 나쁘지 않았던 부분이 있습니다. 댄서들이 앞으로 넘어가는 모습인데요. 이런 구성이 흔한 것은 사실이지만 막상 보니까 이게 또 좋더라고요. 아이콘은 앞으로가 중요해 보입니다. 참가했던 팀들 중 힙합에 가장 가깝고 히트곡도 굉장히 많은 팀으로서 이후의 행보가 굉장히 중요하고 기대가 되네요. 마지막은 이전 경연에서 1위를 했던 SF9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공연이 SF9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모습이 아니었을까 생각해봅니다. SF9은 뭔가 클래식한 느낌이 가장 잘 어울리는 팀이라는 생각이 킹덤 내내 들었습니다. 형태가 굉장히 과감한 모습을 보입니다. 이런 모습이 일반적이진 않으니까요. 근데 저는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rapping이 나오는 파트가 있는데 생각보다 임팩트가 있어서 놀랐습니다. 그리고 렌즈와 표정 그리고 모션 등이 일치되어 잠깐 움찔하게 만드는 파트였습니다. 다만 아쉬운 부분이라면 카메라와 잘 맞지 않았던 부분이 유일합니다. 제가 볼 땐 카메라 실수인 것 같아 보이는데 여튼 그랬습니다.
착각 내가 망각한 낯선 현실의 강박한 감정 감각 시간 내겐 전부 허무.
다른 부분 하나에서는 대단하진 않지만 뭔가 타이밍과 카메라 구도가 좋아서 보기 좋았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세트를 잘 활용해서 보였던 부분인데요. 뭔가 안무와도 딱 맞아서 좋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자꾸 이야기를 하게 되는 부분 중 하나인데 경연을 하는데 뒤에서 오히려 방해가 되는 응원이 자꾸 보입니다. 누구인진 모르겠는데 이게 그리 옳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솔로 파트 하나가 진짜 찢었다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파트가 있더라고요. 솔로 파트인데 이만큼 몰입도를 준다는 게 정말 실력이 없으면 안 되는 거라서요. 정말 실력이 좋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몸에 딱 맞는 옷을 입고 좋은 무대를 보여준 SF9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킹덤이 끝났는데요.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각 팀들 다음으로 이 영상의 편집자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Dobby is Free.
편집자의 아이디어로 시작하게 된 킹덤이 마침내 이렇게 매듭을 짓게 되었습니다. 저의 부족한 어휘로 인해 불편함을 느끼셨던 분들이 꽤 계실 텐데요. 불편함을 느끼셨다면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것이 이 채널의 방향이고 수많은 구독자들이 원하는 컨텐츠임을 이해해 주시고 앞으로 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쉬운 점 역시 존재합니다. 그 부분은 멤버십에서 가감없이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여러 숨은 이야기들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멤버십 구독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멤버십에서 다시 뵙도록 하죠. 킹덤 출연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멤버십에서 뵙도록 하죠. 가시죠.